네, 반갑습니다. 모비우스 엔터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여기 경기도 화성에 와 있는데요. 벤츠 차량을 장착할 겁니다. 이 벤츠 차량도 사연이 있어요. 타사 제품을 장착하시고 운행을 하시다가 성능이 안 나와서 환불을 받으시고 탈거를 하시고 저희 모비우스 터보를 찾아주셨는데요. 한번 이 차량에 저희 모비우스 터보를 장착을 하고 타사 제품과 저희 제품의 수준 차이, 기술력의 차이, 제품 성능의 차이, 이런 것들을 한번 직접 시운전하면서, 차주님께서 직접 시운전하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차량이 스타트가 그렇게 느리답니다. 반응이 굼뜨대요. 그리고 오르막 끝단에서 힘을 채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이건 타사 제품 장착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엠터보 모비우스를 달았거든요. 한번 운행을 해보고 차주님의 느낌을 보시겠습니다. 이 차를 장착하면서 가장 우려스러웠던 게 뭐였냐면, 이 차 흡기관에 들어가는 흡기관이 있습니다. 그 관이 반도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그 반도가 사실 비싸요. 개당 한 15만원, 20만원 정도 합니다. 근데 타사 제품을 탈거하면서 임팩을 좀 무리하게 사용을 했나 봐요. 그래서 나사산이 많이 갔습니다. 이런 차들은 운행하다가 100% 반도가 터져요. 이 반도를 체결할 때는, 고정 체결을 할 때는, 이 반도를 고정 체결을 할 때는 임팩으로 무조건 돌리면 안 됩니다. 그런 상식조차 없이 너무 막 임팩을 조져놨더라고요. 그래서 나사산이 완전히 많이 먹었어요. 좀 고생을 했던 부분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아씨, 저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한번
불안한데?
서비스 이 정도, 아까 그 사장님 재는 걸 보니까, 장력을 보니까 터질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건 반도는 조심해서 다뤄야 돼. 막 다뤄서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일단 우리 사장님 스타트가 느리다고 그러셨고, 네, 네, 네,
스타트가 힘이 없는 거지 느린 게 아니고. 빈차 때는 엄청 빨라요. 근데 짐 싣고 챌 때 RPM이 안 뜬다고, 이 차 자체가.
네. 짐 실어버리면 <clears throat>
이거 빈 차로 테스트해서 뭐 아나?
빈차로 테스트해도 나오죠, 사장님. 그러면 이제 짐 실으면 더 잘 나오는 거죠. 차이가 날걸요?
나가는 게 좀 차이가 나네.
그렇죠? 예, 차이가 납니다.
사장님, 같은 관련 업계라고 해서 똑같은 수준이 아니에요, 사장님. <laughs> 기술 차이가 있습니다. 예.
밀고 나가는 힘은 좋아요, 이 차가.
한번 탄력 바꾸기 힘들구나.
탄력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거기까지 힘들구나. 예.
거기까지이지, 탄력 붙어버리면, 그리고 오르막 찰 때 끄트머리 힘이 좀 떨어져요.
예. 예. 아.
오르막 찰 때. 이 차 자체가 그래요.
근데 이제 변해야죠. 오늘 또 우리 모비우스 제품을 장착하셨으니까.
네, 그렇지. 이게 지금 흡기 센서하고는 상관이 없죠?
네, 상관없습니다.
지나서 다는 거니까.
예.
예?
네, 상관없어요, 사장님. 아, 제 감은 괜찮아요, 사장님. 잘 나오겠네요.
아니, 지금 부드러워요. 약간 지금 내 느낌에 차가 빠지는 게 부드럽게 빠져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그걸 느껴서 사장님 말씀드리는 거야. 훨씬 낫죠, 사장님. <laughs> 고맙습니다.